언니와 아침에 앵두를 따러 갔어요. 생각 같아선 채연의 앵두 노래 깔고 싶은데 저작권 침해로 패스합니다. 여러분 듣고 싶으면 한번 들어보세요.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자연의 신비, 경이, 새소리가 아름답잖아요. 놀랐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워요. 몇 알 따와 접시에 담아봅니다. 아, 예쁘죠? 정말. 예, 너무 예뻐. 앵두 독사진을 찍어봅니다. 아, 주름 하나 없이 탱글탱글합니다. 이제 건강을 위한 안전한 먹거리 일환으로 GMO 반대운동 마트 오시는 분한테 인지 캠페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딴 앵두 몇 알 갖고 와서 앵두 예쁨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룰렛 돌리기로 퀴즈합니다. 콘칩과 팝콘 경품을 줘요. 팝콘 제조기에서 뻥 튀겨 나오는데 너무 예뻐서 담아봤어요. 이제 룰렛 텃밭 둘러봤어요. 이건 우리나라 토종 뿔 시금치입니다. 시중에 나오는 것보다 먹어보니 단맛이 납니다. 아욱과 배추, 농약과 비료 안 주고 키웠는데 제법 잘 자라네요. 상추도 잘 자라서 이파리 따서 일행과 나눴어요. 참 기쁘네요. 농사 짓는 재미가 이런 것도 있네요. 들깨 모종인데요. 사이뜨기를 해줘서 잘 자랄 것 같아요. 풀도 뽑아주고요. 같이 간 일행은 도시 텃밭 10년 경력이시라 제가 많이 배웠어요. 솎아주고 시금치 꽃대가 올라와서 씨 맺는 것까지 관찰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토마토 지지대 목걸이로 했는데 약해서 또 한번 봐야 할 듯합니다. 빙 둘러 울타리에는 장미꽃이 뿜뿜입니다. 아, 상추 가지고 온 김에 제육볶음 만들어서 작은 아이네 좀 줬어요. 아우, 배추, 뿔시금치 섞은 것은 드렸으면 좋겠다는 분 드렸어요. 된장국 끓여 드시라고요. 또 만나요. 안녕.